남성복에 있어서 반팔 티셔츠는 사계절 내내 입고 겨울에는 뭐 이너로도 입고 티셔츠에 대한 생각이 또 남다를 것 같거든요.
그쵸.
빈티지 샵 오너로서.
티셔츠는 상체에서 가장 먼저 닿는, 저는 원래 티셔츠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막 뭐랄까요, 생각을 진지하게 해봤던 사람은 아니거든요.
저 역시도 그렇죠.
네, 빈티지 티셔츠들을 좀 접할 기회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좀 생각을 좀 여러 번 해봤던 것 같은데, 빈티지 티가 가격이 많이 많이 비싸잖아요.
음.
어떤 경우에서는 뭐 진짜 주얼리값 하나 정도의 금액을 하기도 하고 하니까.
맞아. 맞아요.
근데 과연 그것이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 가치가 있냐 그랬을 때 또 거래가 되는 걸 보면은 수용을 하는 분위기라서 거래가 되는 것도 있다 생각을 해요. 저도 티셔츠를 조금 더 예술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그 형님, 그 미술품도 캔버스가 다 질감 다르다고 하잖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티셔츠를 요즘 바라볼 때는 흰색 캔버스에 본인의 창작했던 그림을 위에 얹어서 파는 예술품이다, 그런 생각도 한 번씩 해요.
음. 어.
왜냐면 잘 봐요. 70년대 캔버스의 질감이 연식이 먹으면서 질감도 변할 수가 있고, 뭐 물감이나 이런 것들이 또 바뀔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옛날 유행했던 기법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근데 빈티지 티셔츠도 80년대 질감이 있고 뭐 50대 50 막 혼방, 근데 거기다가 이제 어떤 유명한 락밴드가 될 수도 있고, 유명한 뭐 아트 디자이너의 작품, 뭐 카이카이키키, 막 무라카미 타카시 이런 거 되게 비싸잖아요.
네. 네.
단순 티셔츠라기보다는 아트의 어떤 한 종목이라 생각을 해요. 빈티지 티셔츠가 비싸지는 거에 대해서는 마치 그림, 유명한 그림 하나가 비싸게 파는 것처럼 그런 거라 생각을 하고 보니까 더 좀 심도 있게 봐지더라고요.
지금 시장도 아마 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네.
정말 단순 티셔츠로만 여기면 그 돈 주고 아무도 안 사겠죠.
그쵸, 그쵸.
자켓이나 그런 것도 아닌데 빈티지 티셔츠가 가지고 있는 힘이 분명히 있다고 느끼거든요.
음.
말씀하신 예술 작품처럼 그 티셔츠를 바라봄으로써 그 시절로 돌아가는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사람도 있을 테고, 그거를 수집해서 내가 보고 영감을 받거나 예술 작품처럼 누군가의 그림처럼 그렇게 여기는 사람도 분명히 있으니까 50만 원, 100만 원 해도 그 낡아 빠진 옷이 팔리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옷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진짜 지랄이다 할 수 있겠지만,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제 말에 조금 공감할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티라고 하지만은 그 하나의 모든 문화가 다 담겨 있잖아요. 그 시절에 유행했던 뭐 패턴이나 그 시절에 대표했던 뭐 커트 코베인 이런 사람들이 담겨 있는 오리지널 티셔츠 같은 것들은 그 시대가 아니면은 살 수가 없잖아요. 이제 오리지널이 아니니까.
맞아요.
그리고 정말 멋있는 게 저는 뭐냐면 copyright 해가지고 밑에 연식 적혀 있잖아요.
네.
연도가. 미술품도 마찬가지예요.
뭐 사인도 있고.
1979년 맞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벌써 30년이 된 티셔츠지만 아, 이거를 꼭 입어서 내가 즐길 수 있는 건 아니구나.
음.
액자에 그냥 수집을 해서 걸어놓고 빈티지 티셔츠를 어느 순간부터는 시각적으로 즐기려고.
충분히 공감하는 말이 많지만 저는 그래도 티셔츠를 저는 막 입고 싶거든요. 그걸 가지고 있을 때 입고 싶기 때문에 뭐 신발도 수집해서 그거 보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나는 무조건 신어야 돼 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티셔츠도 비슷한 영역인 것 같습니다.
옷이니까. 네, 제가 뭐 진짜 막 유별나게 막 뭐 액자에다가 하진 않겠죠. 근데 이제 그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언젠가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정말로 유명한 컬렉터, 티셔츠 컬렉터가 뮤지엄에 있는 그런 것처럼 액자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그래픽을 썼던 옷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도 멋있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꼬르소꼬모 한번 갔는데 거기에 김중만 그 사진작가 그분이 2000년대 초반에 연예인들 그냥 인물 사진 찍은 거를 걸어놓고 전시하고 있더라고요.
네. 오, 오,
그걸 보면서 든 생각이 누구나 다 고수 알고 황정민 알고 다 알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의 젊은 시절의 어떤 모습들이 담긴 사진을 작 해놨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뭐 직업병일 수 있죠.
오,
아, 빈티지 티셔츠도 이런 식으로.
오. 머지않은 미래에 그런 것이 팝업 같은 거나 전시회가 할 것만 같은, 자유도가 낮을수록 그 매니악한 성향이 올라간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반팔티는 뭐 할 게 없어요. 그냥 반팔티는 원단과 그래픽이 다이기 때문에 자유도가 떨어지잖아요.
음. 네.
자켓이나 뭐 다른 것들은 실험적인 디자인도 많이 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그래픽으로 줄 수 있는 감동 같은 것은 뭐 반팔 티셔츠가 가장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쵸, 그쵸, 그쵸. 음. 이 리카르도 티시가 지방시 부임했을 때 있잖아요.
네. 네.
그때 지방시 티셔츠가 옷 원단 때문에 사람들한테 인기 많았던 게 아니에요. 그 패턴 독수리나 발망도 마찬가지고 그 사람들의 그래픽 때문에 되게 환호를 했잖아요.
맞아요. 네.
또 그런 옷들을 또 멋있게 입는 방법이 또 따로 뭐 있나요?
이것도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 래퍼들에게서 이렇게 참고를 해보면 카니나 에이셉 라키나 뭐 트래비스 스캇 같은 애들도 다 빈티지 티셔츠를 자주 입잖아요.
그쵸, 그쵸.
이렇게 연구를 해보면 그들은 빈티지로 풀 착장을 잘 안 합니다. 거기서 저는 많은 것을 느낀 게, 길 씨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약간 별미 같은 거거든요. 빛을 발하려면은 조합이 있었을 때 저는 빛을 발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디자이너 브랜드나 하이엔드, 길 씨를 예를 들면 지금 루이스 레더 같은 굵직한 헤비한 뭐 아이템과 빈티지가 만났을 때 저는 그런 것들이 주는 아름다움이 있다고 여기거든요.
네. 음. 아, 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다른 브랜드들과 럭셔리나 스트리트과 이렇게 섞어 입는 것이 저는 빈티지 티셔츠나 빈티지 의류를 조금 멋있게 즐기는 방법이 아닌가.
음, 음. 트래비스 스캇이나 유명한 래퍼들도 다 떨어진 막 진짜 막 거지들이 입을 법한 그런 옷들에다가 주얼리 되게 비싼 목걸이 차고 하잖아요.
그게 중요합니다. 네. 낡은 티셔츠에 굉장히 고가의 주얼리들이 만났을 때 그 아름다움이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또 반대로 너무 또 럭셔리하게 다이아몬드 막 너무 바르고 이렇게 하면은 뭐 그것도 물론 멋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뭔가 좀 일반 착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
좀 과해요. 느끼해요. 네.
아마 옷을 되게 많이 입어보고 좋아하신 분들이 유독 빈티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 디자이너 브랜드들도 빈티지라고 하면 환장하고, 그 나이젤 카본도 그렇고 그 히로키, 나카무라 히로키, 비즈빔 그분도 빈티지 엄청 많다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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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고도 뭐 창고 가득.
음,
그럼 기일 씨는 눈여겨봤거나 혹은 감동받았던 막 기억에 남는 티셔츠가 있나요?
음, 음.
빈티지 티셔츠?
난 빈티지 티셔츠는 뭐 진짜 뭐 수도 없이 많겠죠. 뭐 행보 중에서 제가 좀 감동 있게 봤던 거는 라프 시몬스가 옛날에 그 반전으로 해가지고 그래픽 막 했었잖아요.
네.
그것도 빈티지죠. 이제는 아카이브죠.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 당시에는 라프 시몬스 말고는 패치를 그렇게 했던 사람이 없었으니까.
그렇죠.
근데 그거를 요즘에 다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비슷한 게 많아요. 트래비스 스캇도 그런 거 하고. 근데 라프 시몬스야 라는 생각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행보.
초가 가지고 있는 타이틀이 또 그런 것에서 오는 것도 있죠.
누군가가 봤을 때는 정답을 알고 봤을 때는 리빌드 바이 니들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빌드 바이 니들스도 그냥 낡은 티셔츠 5개를 엮어서 만든 것 뿐인데 마르젤라도 그렇고.
네.
그런데 정답을 알고 이제 그걸 맞춰가지고 하려고 하면 쉽잖아요. 그럼 찢어서 붙이면 그만이잖아. 되는데 그거를 창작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매우 매우 어렵다는 거죠.
구현한다는 것 자체도 용기가 필요하고, 라프 시몬스 얘기하셔서 저도 기억이 났는데, 말씀하신 그 시즌 즈음에 크루넥에 막 이렇게 패치가 여러 개 있는 그래픽이 있는 그 모양 그대로 이안 코너의 몸에 타투가 되어 있어요.
그쵸, 그쵸. 네네네 네.
그 사진을 보고, 네, 그거 보고 되게 멋있다고 느꼈거든요.
별나네 그 양반. 네. 알고 나면은 쉽지만 그걸 알기 전까지 그걸 발견하는 데 있어서는 되게 많은 좀 생명력을 불어넣는다고 해야 될까?
그렇죠.
감동을 받았던. 복잡하게 생각할 게 없구나. 그분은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라프 시몬스 그분의 창작을 제가 쉽게 생각한다는 게 절대 아니고 천재는 다르다는 걸 안 거죠.
고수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너무 쉽게 하면 고수라는 말이 있잖아요.
쉽게.
제가 뇌절한 걸 수도 있는데 여러 가지 패치워크를 작업한 디자이너의 의류들 중에서도 단연 라프게 제일 예쁜 것 같기도 해요. 이게 뇌절일 수도 있는데.
증명을 했으니까 시대적으로 그 사람이 천재고 그 사람이 어떤 한 역사에서 챔피언이었다는 거는 어느 누가 부정하겠어요. 형님은 그럼 있어요?
저는 뭐 몇 가지 떠오르긴 한데 저는 빈티지 티셔츠를 길씨만큼 많이 보진 않거든요. 샵의 오너와 다르기 때문에
아, 네. 아닙니다. 저도 바잉할 때 빼고는 그렇게 많이 안 봅니다. 예.
분명히 제가 적을 것 같아서 몇 가지 떠오르긴 한데 7, 80년대 비비안 웨스트우드랑 말콤 맥라렌이 전개하던 세디셔너리즈의 티셔츠 중에 기일 씨도 말한 적이 있지만 그런 티셔츠들은 핏이 굉장히 이상해요. 여성적이고 팔도 되게 짧고 막 작잖아요.
타이트하고.
원단이나 뭐 핏은 제가 실제로 보지 않아서 모르지만 그래픽은 굉장히 좀 선정적이면서 획기적인 미키마우스와 미니마우스의 그런 그래픽 같은 것들이 저는 되게 인상이 깊어요. 그게 아마 또 펑크 정신과 밀접하게 관계가 되어 있으니까,
맞아요. 쉐디셔너리가 좀 약간 좀 변태적인 생각을 하는 게 또,
예, 뭐 bondage pants라든지 그레일드나 번개장터 같은 데서 국내에도 한두 명이 파는 걸 봤거든요. 보면서 와, 이 시대 때 이런 그래픽을 어떻게 할 생각을 했을까? 그리고 이게 허용이 된단 말이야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죠.
디즈니 그게 라이센스를 디즈니 걸 사서 한 거예요? 아니면 무단이에요, 그게?
제가 봤을 때 그 시절에는 무단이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너나 나나 많이 썼었잖아요.
네.
지금은 뭐 알려주신 것처럼 미키마우스 함부로 쓰면 뭐 지구 끝까지 쫓아온다면서요.
큰일 납니다, 디즈니는. 달나라까지 따라간다는 게 디즈니 애들입니다.
<laughs> 네. 근데 그때는 뭐 부틀렉 문화나 뭐 여러 가지 패러디 같은 것들이 굉장히 뭐 쉽게 쉽게 허용되던 시절이어서 제 생각에는 라이센스를 가져와서 한 행동 같진 않고 지금으로부터 4, 50년 전인데.
그쵸. 제일 자기를 알리기 쉬운 게 티셔츠인 것 같아요. 그래 보면은 아트그래픽이나 로고티 같은 것들로 인해서 마뗑킴 맞죠?
네.
그 국내 그 브랜드도 저 잘 몰랐는데 길에 더 다니다 보면 입으신 분들 많잖아요.
네. 엄청 많아요.
그래서 로고 자기 티셔츠가 되던 로고 플레이 그런 것들이 딱 보여줄 수 있는 게 티셔츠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소비자 입장으로 봐서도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고 가격도 비교적 저렴한 반팔 티셔츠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볼 때 티를 즐기려고 하는 방법은 저는 개인적인 제 생각인데 아트그래픽이 얼만큼 내가 보여주고 싶어 하는 것들이 담겨져 있냐가 다른 것 같아요. 네.
그 브랜드나 그 티셔츠를 만든 사람의 철학이나 뭐 생각이 담겨 있으면 뭐 더 좋은 거겠죠.
원래 요즘에는 낡은 거를 더 좋아하는 추세잖아요.
맞아요.
그렇다고 제가 막 일부러 낡게 만들거나 하고 싶진 않거든요. 굳이 말이에요. 굳이 그런 수고를 할 필요까지 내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인위적으로 해가지고 잘 만든 티셔츠 브랜드는 캐피탈하고 비즈빔 말고 못 본 것 같아요. 나는 아직까지는. 그 중에서 캐피탈 정도 퀄리티가 아니라면은
그러기엔 쉽지 않을 테죠.
그러니까 대단한 브랜드죠. 그러니까 캐피탈이 챔피언이고 전 세계적으로 히트한 브랜드가 된 거겠죠.
티셔츠에 대한 생각 여기까지 할까요?
아, 좋습니다. 네.